최신 기능까지는 아니라도 일상에서 쓰기 충분한 휴대폰, 가격은 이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은 일월 기준 지금 사기 좋은 가성비 스마트폰 탑 파이브를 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오 위는 새롭게 출시된 A17입니다. 이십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에 비해 성능 점수가 우수한데요. 실제로 원신 같은 고사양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육 점 칠 인치 대화면에 엘시디가 아닌 오엘이디가 탑재되어 동영상을 더 선명하게 시청할 수 있고요. 가격이 세 배나 차이나는 에스 이십오와 나란히 두고 비교해보아도 크게 꿀리지 않아요. 주사율도 구십 헤르츠로 가격 대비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도 오천 밀리암페어를 지원해서 하루 동안 영상 시청하기에 무리가 없기 때문에 영상용 서브폰으로도 손색 없어요. 다만 무게는 백구십이 그램으로 조금 무거운 편이고요. 스피커는 하단부 한쪽만 있는 단일 스피커라 입체감이나 공간감은 확실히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사 위는 점프 쓰리입니다. 점프 쓰리는 출시 이후 저렴한 가격에 안정적인 성능으로 꾸준하게 좋은 평가를 받아왔는데요. 같은 해 출시된 플래그십 모델인 에스 이십삼과 비교해보아도 성능 차이가 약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 가격 대비 성능 효율이 매우 높습니다. 스냅드래곤 팔팔팔 칩셋을 탑재해 원신 같은 고사양 게임도 기본 옵션으로는 원활하게 플레이할 수 있을 정도죠. 여기에 육 점 육 인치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삼성페이 같은 실사용 기능도 챙겼습니다. 다만 디스플레이는 조금 아쉬운데요. 베젤이 다소 두껍고 오엘이디가 아닌 엘시디 패널이 적용되어 색감 선명도는 떨어집니다. 밝기도 오백 니트라서 야외에서 사용하기에는 어둡고요. 방수 방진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물이 튀거나 습기가 많은 환경에서는 주의가 필요해요. 삼 위는 대표적인 가성비 모델 A36입니다. 디자인은 전작의 물방울 모양 카메라에서 아이폰에서 적용되고 있는 세로형 카메라 섬으로 바뀌었는데요. 육 점 칠 인치 큰 디스플레이에 더 큰 화면으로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어요. 여기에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도 가능하고요. 최대 밝기도 천이백 니트로 보급형 중에서는 밝은 편입니다. 야외에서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을 정도예요. 최신 제품인 만큼 에이아이 기능도 지원하는데요. 찾고 싶은 이미지나 글 위에 동그라미를 그리는 Circle to Search, 사진 속 지우고 싶은 부분을 지우는 에이아이 지우개 기능도 쓸 수 있습니다. 오천 밀리암페어 용량의 배터리로 하루 동안 사용하기에 전혀 무리가 없는 데다가 사십오 와트 초고속 충전도 가능합니다. 다만 오른 가격에 비해 실사용 성능은 조금 아쉬운데요. 고사양 게임을 플레이할 수는 있지만 화면이 미세하게 끊기는 현상은 여전하기 때문에 설정을 중간 정도로 타협해야 돼요. 다음으로 이 위는 오십만 원대로 손에 딱 들어오는 플래그십 모델 아이폰 십삼 미니입니다. 오 점 사 인치 사이즈로 한 손 조작이 간편하고 무게도 백사십 그램으로 가벼워서요. 손이 작은 여성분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은 모델이에요. 또 아이폰 십삼과 동일한 칩셋을 사용해서 작은 크기 대비 성능도 뛰어나죠. 카메라 스펙도 동일하기 때문에 특유의 아이폰 감성 사진 찾는 분들에게 딱입니다. 다만 미니 모델 특성상 배터리 용량은 작은데요. 평소 휴대폰을 많이 사용하신다면 충전 없이 하루 종일 사용하기는 어렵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갤럭시 A 오십육이에요. 저렴한 가격에도 플래그십 못지않은 디자인과 성능, 배터리 지속력 덕에 가성비 스마트폰 하면 항상 언급되는 모델입니다. 후면은 카메라섬 디자인 때문에 S 시리즈와는 차이가 있지만 측면은 알루미늄 프레임이 적용되어서 최신 플래그십 모델인 에스 이십오처럼 단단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줘요. 칩셋은 엑시노스 일오팔공이 적용되어 고사양 게임도 중간 사양으로 충분하게 플레이 가능하고요. 발열 관리도 잘 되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입니다. 또한 에이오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삼성페이 같은 필수 기능도 빠짐없이 지원해요. 굳이 단점을 꼽자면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고요. 국내에서는 퀀텀식스라는 이름으로 에스케이티 단독 출시되어 통신사를 거쳐야만 구매가 가능하죠. 만약 저렴한 가격으로 자급제를 구매하려면 해외 구매를 해야 하는데요. 해외 구매 시 삼성페이 이용이 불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휴대폰 약정 끝났을 때 지원금 최대한 많이 받고 싶으신 분들, 아정당 모바일에서는 다이렉트 가입으로 인건비를 줄여 다른 곳보다 현금 지원금이 크고 타사 대비 혜택이 적다면 최대 혜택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드리니 믿으셔도 됩니다. 심지어 알뜰폰도 약정 없이 개통 가능하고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팔만 원, 정수기 렌탈 최대 삼십만 원까지 최대 백사십팔만 원 지원금 받아가실 수 있어요. 게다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 일팔삼삼 삼오공사 전화 한 통이면 설치 당일 입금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신용카드 전카드사 일 분 비교는 물론이고 최대 삼십구만 원 현금까지 받을 수 있죠. 추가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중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백 퍼센트 보장 가능하고요. 마음에 안 들면 전액 환불 가능한 보장이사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정당 통해 제휴몰 클릭만 해도 최대 팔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적립받을 수 있고 최대 십만 포인트까지 백 퍼센트 당첨 가능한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요. 놓치지 말고 챙겨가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모든 혜택이 정당해지는 곳. 세상을 아름답고 정당하게 아정당.